사랑하는 여러분, 혹시 여러분의 인생의 아픔과 어려움과 고난으로 힘드십니까? 그렇다면 낙담하지 마시고 고난 속에 감추어진 하나님의 선물을 믿음으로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고난을 통하여서 우리 자신의 삶을 성찰해보고 내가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사모하며 또 친노하며 우리가 주님의 마음과 생각과 뜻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고난 속에 감추어진 선물은 하나님을 믿는 자녀만이 받을 수 있는 존귀한 선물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고난은 우리의 영혼의 시선을 하나님이 원하는 방향으로 고정하시고 또 우리를 치유하시려고 우리에게 어려움을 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고난 속에 숨겨진 지혜를 발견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께서도 자신이 죄가 없으심에도 불구하고 자신의 십자가 고난 속에 숨겨진 하나님의 지혜와